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저는 주말이라서 음, 어, 그냥 뒹굴뒹굴 어, 침대에 누워서 어, 그 있었어요. 있었다가 이제 어, 제 그 프로페셔널한 에스엔에스죠. 그 링크드인이라고 하죠. 링크드인에 음, 제 어, 지인의 지인이 한 포스팅을 올렸어요. 그래서 어, 그 포스팅을 보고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좀 이거 인사이트를 좀 주고 싶어서 좀 이 내용을 좀 얘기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분은요, 음, 미국 분이시고 어, 백인이요. 백인, 그리고 미국에서 나고 자란 분이죠. 그리고 학벌이 되게 좋아요. 미국에서 톱텐 안에 드는 곳에서 어, 공대에서 어, 석사까지 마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미국 사회에서도 공부 되게 잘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 한국식 개념으로 학벌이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학벌이 좋은 미국 사람, 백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 포스팅 하나 올렸어요. 자기가 이제 어, 지, 그 미국에서 사회생활 하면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솔직한 감정들을 올렸거든요. 그거를 읽- 읽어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참고로 이분은 미국에서 그렇게 석사까지 마치신 다음에 이제 회사 생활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회사 생활을 어 뭐 중소기업에서부터 뭐 대기업까지 다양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에서 한 사 년 정도 일하셨고, 그 다음에 미국의 톱 대기업에서 어 팔 년 정도 일하셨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미국의 톱 대기업으로 옮기셔서 어 한 이 년가량 일하셨고, 그 다음 신기한 게 이렇게 그 대기업 생활만 하다가 되게 조그만한 회사, 정말 스타트업 같은 데서 어, 한 일 년 정도 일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본인의 스타트업을 차리신 분이에요. 뭐 그런 분이에요. 그런 씨이오가 어, 한 얘기예요. 근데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읽어드릴게요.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이십 대 초반에 대학교를 졸업할 즈음에 어, 미국에서 되게 좋은 직장을 잡으려면 어, 학점이, 학점이 되게 좋아야 된다고 생각했다. 적어도 이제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오가 넘는 우수한 성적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했었다. 그리고 어, 학교 또한 그 미국에서 톱 스쿨이라고 할 만한 데서 어, 나와야 한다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또한 어, 그런 학교를 마친 다음에 소위 말하는 미국의 이제 빅 tech, big tech 회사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이 빅 테크이라는 게 이제 한국말로 하면 이제 대기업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경력들이 화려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셨다. 그리고 사회 여기저기 뭐 각종 뭐 끈, 소위 말하는 끈, 인간관계 끈을 되게 여러 끈들을 많이 알고 그래야지만 이, 이 사회 나갔을 때 성공한다고 생각했었다. 그, 이 사람 생각이 이십 대 초반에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많은 사회 경력을 해보고 이 모든 걸 다 해본 끝에 자기가 깨달은 거는 그, 그, 하, 그 사-, 사회생활 해보기 전에 그 학생 때 그 막연하게 생각했던 거. 그러니까 뭐 한, 한마디로 공부 잘하고 좋은 학교 나오고, 어, 좋은 어떤 대기업의 간판이 있으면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미국 사람인도 사회생활 해보기 전에 이제 학, 본인이 학교 다니면서 미국에서도 뭐 이제 아무래도 공부 잘하는 애들이 이제 점수도 잘 맞-, 맞고 학교도 잘 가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생각을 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도 지금 이렇게 사회생활 해보고 나이 들어보니까 지금 깨달은 거는 미국에서 좋은 직장을 잡을 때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그렇다면 이 사람이 깨달은 건 뭔가? 이 사람이 본인이 이제 깨달은 거를 이 에스엔에스에 포스팅을 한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그래서 어, 그 지원하는 그, 그 직업군에 정확하게 꼭 들어맞는 경력과 그 정확하게 꼭 들어맞는 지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제, 제가 늘 말하는 그거예요. 연구 핏, 연구 핏 문화. 본인의 그런 경력 핏, 그거를 딱 맞게 본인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 미국 사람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음, 어, 그 어떤 그 조직에 이미 다니고 있는 인정받는 사람이 자기를 괜찮다고 추천서를 써주는 게 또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어, 본인이 그 어떤, 어, 과거에 했던 어떤 경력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결과물이 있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거죠. 뭐 이력서나 이런 데다 내 과거에 뭐 예를 들면 대학원이면 대학원, 아니면 이전 직장에서는 뭐 어떠어떠한 프로젝트 경력이 있다. 그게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본인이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그런 어떤 본인이 이제 내세울 만한 어떤 실질적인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어떤 결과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사람을, 사람과의 어떤 관계, 그러니까 처음 보는 사람하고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호감을 주고 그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어떤 말투와 행동, 그런, 그런 매너 있는 어떤 그런, 그런 것에서부터 대화하는 기술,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정리해서 말하자면 이제 이 사람도 사회생활 하기 전에 이십 대 초반에 그냥 학교 시절에는 그냥 성적이 좋고 본인이 좋은 학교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좋은 회사, 이름 알아주는 이름 회사 나오고 있으면 그게 미국 사회에서 성공할 거라는 그냥 막연한 상상을 해봤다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미국의 중소기업에서 대기업 다 다니고 본인이 스타트업도 다녀보고 본인의 회사까지 다 차려본 결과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거는 핏이라는 거죠. 핏. 연구 핏. 본인이 그 하는 일에 딱 맞는 핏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국 내국인이 본인이 인생 살아보고 느낀 것들을 딱 얘기하는 거는 이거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이제 어떤 신뢰할 만한 사람의 추천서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본인이 뭐 석박사 출신인데 본인이 석박사 때 지도교수가 써주는 추천서, 그리고 그 지도교수가 본인이 가려고 하는 회사랑 같이 어떤 연구를 같이 많이 해본 경험이 있다면 그 회사는 이 지도교수를 신뢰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지도교수가 얘기할 때 괜찮다고 말하면 회사에서 신뢰해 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한국식으로 말하는 그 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아는 선배가 막 추천해주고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미국 사람들은요, 누구를 추천해줄 때 함부로 추천해주지 않아요. 왜냐면 그게 본인이 이상한 사람 추천해주면은 자기가 낭패를 보거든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 보통 추천해줄 때는 진짜 괜찮을 때, 괜찮을 때 추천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한테 괜찮은 추천서 받기 되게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되게 정직하게 써주거든요. 어떤 교수들은 자기 제자나 그런 사람이 이제 취업한다고 하고 추천서 요구하면은, 혹은 교수한다고 추천서 요구하면은 그 사람이 진짜 랩에서 못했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솔직하게 쓰는 사람도 있어요. 어, 이 사람 이제 자기가 지도교수 있어봤는데 정말 별로다 라고 그렇게 그 이 사람 뽑지 마라 이렇게 추천서 써주는 사람도 있어요. 미국 사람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추천서는 굉장히 정직하고 한국식으로 무조건 자기 제자라고 막, 막 감싸주고 얘 괜찮다 무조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심지어 얘 뽑지 마라 라고 추천서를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천서를 써주는 사람은 잘 골라야겠죠. 마찬가지요. 그 직장, 전 직장에 어, 추천서를 요구하는 회사들도 있긴, 있긴 있거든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보스가 써준 추천서는 굉장히 뭐랄까 정직하게 써주는 경우가 많아요. 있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직장에 잘 하셔야 된다. 잘해야지만 좋은 추천서를 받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안 좋은 경우는 안 좋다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요. 되게 냉정한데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천서를 잘 받으려면 잘 해야겠죠. 아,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교수나 여러분들 교수나 postdoc을 할 때는 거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석박사 갈 때도 추천서가 필요하죠. 근데 취업할 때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추천서를 요구하는 회사가 있고 요구하지 않는 회사가 있는데, 추천서를 요구하는 회사는 약간 전통이 있는 오래된 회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소위 말하는 약간 꼰대 같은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추천서를 요구를 합니다. 뭐 이전 직장 상사로부터 추천서를 받아와라. 혹은 석박사 때 지도교수로부터 추천서를 받아와라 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런 회사들은 좀 old fashioned한 좀 꼰대 같은 회사들이에요. 좀 이렇게 약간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회사도 있거든요. 근데 실리콘밸리의 그런 신생 대기업 있잖아요. 뭐 생긴 지 뭐, 뭐, 십 년 안팎인데 갑자기 막 대기업으로 된 엄청나게 성장하는 그런 회사들 있잖아요. 씨이오도 되게 젊고. 이런 회사들은 꼰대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추천서를 전혀 요구하지, 요구하지 않고 오로지 인터뷰를 통과할 수 있는 능력만 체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고- 취업할 때는 그런 거에 좀 다르다는 거. 그러니까 추천서에 관해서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결국에는 어, 사회 나가 보니까 어, 결국엔 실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인터뷰를 통과할 수 있는 그, 그 능력, 그리고 본인이 어, 능력 있는 사람부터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그거 그, 그게 결국에 추천서 잘 받는 거죠. 그거. 그리고 사람들과의 본인이 이제 이렇게 신뢰감을 주고 호감을 줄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스킬. 결국엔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결국에는 이, 게 말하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학벌이나 뭐 뭐 뭐 이렇게 스펙이 아니라 본인의 진짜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미국 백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살아본 이제 또 저는 동양인이잖아요. 동양인으로서 또 한마디 추가하면요. 미국 이공계는 인종차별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미국 이공계에서 뭐 어떤 취업이나 어떤 뭐, 뭐 교수 임용이나 뭐 이런 데서 미끄러져 놓고 아, 내가 아, 한국인이라서 안 된 거다. 뭐 내가 동양인이라서 안 된 거다. 사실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경험해본 미국 이공계는 이 사람이 말한 거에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사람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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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인이 아니니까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동양인으로서 view는 이 사람이 얘기해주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추가 첨언을 하는 거예요. 제가 경험해본 결과 미국 이공계는 인종차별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굉장히 냉혹한 세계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진출하실 때는 이제 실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어 제가 이, 이 포스팅을 읽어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